네, 국민의힘 정광재 대변인입니다. 어, 온마이크 브리핑 좀 하겠습니다. 조국 윤미향에 대한 사면이 국민께 떳떳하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생중계하도록 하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열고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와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대한 사면 여부를 최종 결정합니다. 부부 입시 비리단으로 활동한 사실이 법원 판결로 확정돼 진보 진영의 민낯인 내로남불을 보여준 조국 전 대표 부부는 애초부터 사면 심사 대상에 포함돼서는 안 됩니다. 사면권이 대통령에게 부여된 헌법적 권한이라고 해도 사면은 마음의 빚이나 정치적 배려로 결정될 일이 아닙니다. 대통령실이나 민주당이 조 전 대표에 대한 사면을 아무리 국민 통합으로 포장한다고 해도 국민은 지난 대선 자체 후보를 내지 않은, 다시 하겠습니다. 대통령실이나 민주당이 조 전 대표에 대한 사면을 아무리 국민 통합으로 포장한다고 해도 국민은 지난 대선 자체 후보를 내지 않아 이 대통령의 당선을 도운 조 전 대표에 대한 정치적 보훈 사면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더욱이 헌정 이래 최대의 국론 분열 사태를 야기한 조국 대표 부부가 국론 통합을 위한 사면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른바 조국 사태를 겪으며 일반 국민이 가졌던 분노와 열패감이 아직까지도 사회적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현실에서 형기의 절반도 치르지 않은 조 전 대표에 대한 사면은 오히려 국민의 분열 씨앗이 될 뿐입니다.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대한 사면 추진의 국민적 분노는 더 큽니다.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에게 전달된 후원금을 빼돌린 후 호의호식했던 사람이 광복절 사면 대상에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에 허탈해하는 국민들의 표정을 이 대통령은 직시해야 합니다.
윤 전 의원은 대법원 판결이 부당하다며 여전히 죄를 뉘우치지 않고 있고 횡령한 후원금을 돌려주라는 법원의 화해 권고를 거부하겠다고 해서 국민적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광복절 사면 대상에 포함된 사실에 분노하는 여론에 대해서는 욕하는 것들이 참 불쌍하다며 국민을 우롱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사람이 광복절 사면 대상에 포함되는 것이 이도, 이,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과연 이런 사람이 광복절 사면 대상에 포함되는 것이 이 대통령이 말하는 관용과 포용, 국민 통합입니까? 칼자루는 이제 이 대통령 손에 온전히 쥐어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본인의 결정에 떳떳하다면 역사에 쥐를, 아이고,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칼자루는 이제 이 대통령, <clears throat> 칼자루는 이제 이 대통령 손에 온전히 쥐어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본인의 결정에 떳떳하다면 또 역사에 죄를 짓지 않겠다면 국무회의를 생중계하도록 지시하십시오. 국민은 국무회의에서 누가 무슨 이유로 두 사람에 대한 사면에 찬성했는지, 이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 권리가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열린 국무회의도 생중계됐으니 이번에도 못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